블리츠크랭크 오른 각이다. <laughs> 생각보다 잘 맞았대. 오른으로 응원받는 방법. <laughs> 말에 너무 좋네. <laughs> 오른 픽하고 칭찬받기. 그냥 픽하자마자 칭찬해주는 사람, 응원해주는 사람부터 칭찬 인정하면 거의 대부분 응원해주더라고요. 오른 하면은.
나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사실 거짓말입니다. 오른 패시브가 싸우다가 서포템을 사올 수 있는 게 맞긴 한데 이러면 이득은 아니에요. 그냥 포션 잘못 샀는데 오른이어서 넘어간 겁니다. <laughs> 실수로 포션을 3개 산 것 뿐인데 이게 오른이니까 일단 어쩌고 넘어가긴 했어요. 아, 뭐 50원만 벌면 되니까. 예, 더 안 쓰기만 하면 돼. 절대 이득 아니에요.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안 돼요. 유튜브 보니까 라콩님이 서포템 안 사던데요? 라인전에서 서포템 살 수 있다고? 맞는 말이긴 한데 사셔야 됩니다. 예, 손해예요 이러면. 나 분명히 누른 것 같았는데 포션 하나 더 샀나봐. 오른은 Q스킬로 견제 가능. 어쨌든 포션이 하나 더 있으니까 저는 여기서 서포템 사주고, 이제 서포템이 없어서 선의를 못 잡았죠 이건. 이제 포션 3개인 사람 됐다. 서포템 카운트 되고 있었네? 또 잡은 것 같은데? 프리서도 나이스. 이런 식으로 Q를 먼저 생성한 다음에 이 스킬로 airborne 시키면 됩니다. 오른은 집 갔을 때 웬만하면은 핑와는 꼭 사줘야 됩니다. 패시브로 이제 싸우다가 템을 살 수 있는 건 맞는데 와드랑 포션은 못 사요. 그래서 와드랑 포션 위주로 산 다음에 돈 좀 부족하더라도 그냥 라인전 하면서 경험치 먹다가 템 사주면 돼요. 그리고 플러스로 오른은 이제 패시브에 방어마저가 10% 증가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단단한 이유 중 하나예요. 서포터 없으면 핑 찍어주고. 근데 오른은 패시브가 3개다? 야외 쇼핑, 방마저 증가, 13렙부터 걸작템 업그레이드. 근데 13렙 땐 본인 거 업그레이드 하니까 14렙부터 아군템 업그레이드. 이렇게 그랩이나 이 스킬을 W로 씹을 수 있어요. 저지불가 상태이기 때문에. 방금은 내가 먼저 이니셜 했는데 불춘이도 똑같이 이니셜 했네. 왜 이니셜 했지? 우리가 이기는데?
이런 식으로 깜짝 이니시 가능합니다. 탈진 끝날 때쯤에 Q로 slow 벽 만들고 W, 스킬은 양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좀 CC Q를 만든 다음에 바로 있으면은 airborne이 안 들어가고 조금 기다렸다가 있으셔야 돼요. 니값이래. 멋있다. 핑 찍고 니값 멋있다. 칭찬받았습니다. 그래 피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다가 W로 이거 그냥 맞아줘야겠다. 이거 그래. 에코님이 오셔가지고 피할라 했는데 아, 또 희생하시네. 저만 빨리 걸어서 잡아내고 누누님부터 봐야겠다 이거. 아 잠깐만, 일단은 한 턴 빼자. 어떻게 할까 이걸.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템사 일단. 갑자기 싸우다 템사기. 체력 증가! 데미지 증가! 출동! Airborne!
아군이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이걸 못 잡네. 이제 지금 기본 스킬만 해도 좋아 보이죠? Q 스킬은 벽을 만들 수 있음과 동시에 견제 가능하고 slow 있고, W는 저지불가 상태의 적팀 airborne도 가능하고 굉장히 강한 체력 비례딜. E 스킬은 대쉬와 동시에 도주기 추노기로 쓸 수 있는데 airborne도 가능하다는 장점. 마지막으로 기본 스킬이 이렇게 좋은데 포인트는 궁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궁사를 들어줬습니다. 마법 저항력이 좀 모자란 것 같으니까 망토부터 사야겠다. 사인이 오셔서 같이 가야겠는데? Airborne, 체력 비례딜, Q,
적을 처치했습니다.
Airborne. 뭐야? 아, 궁 스마트, 죄송합니다. 궁이 스마트 키가 되어 있는지 몰랐어요. 아, 오른궁 실수한 거 진짜 처음이야. 아니, 아, 원래 궁 스마트 키를 아예 안 쓰는데 스마트 키 되어 있어서 안 됐다. 이거는 Q 벽이 안 생겨도 어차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 하드 캐리. 이번에는 블리츠님이 막으셨어요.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Airborne! 한 번 더 airborne! Nice. 근데 오른 궁 원래 참 긴데 궁 찾으니까 할만하고 W가 욕먹을 때도 되게 좋아요.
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
일단은 Airborne 아비. 제드님 오고 계시거든요. 이 정도면 호응 잘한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호응할 수 있습니다. W로 스킬 계속 airborne 씹고 있는 거예요. 제드님께서 핑 찍어주네. 다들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것 같긴 해. 약간 좀 오디션 보는 기분이네요. 오디션 보는 중. <laughs> 아니, 참이라는 계속 니값 하시네. 오케이. 점수 채점 중. 예, 점수 순으로 업그레이드 해줄 예정이거든요. 오른 101 하고 이제 Q 다음 선마는 적팀이 탱커가 많으면 W 선마, 탱커가 별로 없다 하시면 E 선마 하시면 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W가 체력 비례 딜이라서 탱커가 많으면 W 선마 해주는 거예요. 그만큼 딜을 잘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탱커임에도 불구하고 딜이 잘 나옵니다. 이러면 잡았죠. 궁 안 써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태블방 딜이다 이거.
좀 배웠겠지?
했습니다.
다 잡았죠 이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물론 다라는 게 누누님만 말한 거예요. 되게 누누님이 전부기 때문에 다 잡은 겁니다 이건.
켜진 것.
아이 참.
전장의 지배자
가겠다는데 자꾸.
찔러진 노린데.
자, 이러면은 게임이 끝났죠. 이렇게 오른으로 팀원들한테 칭찬받고 게임도 휩쓸 수 있습니다. 칭찬 들을 때마다 1점씩 주는 중. 혼자 게임 중.
제압되었습니다.
다리우스님 핑 찍는 거 치감이 필요하지. 치감부터 올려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은 이제 오른이 수도권이기 때문에 농어촌 전용으로 플러스 있습니다. Top은 인정이지.
위로? 뭐야. 아니 끌 마음이 없었구나. 너무 일자로 계신 거 아니야 다들? 서포터만 노린다. Airborne으로 궁 끊어주고 Q, W 이런 식으로 게임 터트리면 됩니다. 하고 싸우는 도중에 치감템 같은 건 빠르게 뽑아줘요. 갑자기 싸우다가 부시에서 치감템 만드는 중. 말파이트는, 아니, 오른은 패시브 사기야, 기본 스킬 좋아, 궁도 사기야, 템 업글도 돼. 근데 왜 안 할까? 사미라님이 좀 먼데? 일단 airborne 한 번씩 쓰고, 안됐네? 궁으로 이제 여기? 진짜 안 죽죠, 오른? 여기? 아니네. 박주.
납도 강철도
여기! 나이스. 이런 식으로 그랩 막을 수 있어요. 내 칭찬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적 오른궁으로부터 시작했으니. <laughs> 써보자. 이 모든 거는 쌀님이 내 궁으로 이니시 했으니까 서포 차이구나. 내가 오른이 아니었으면 쌀님이 이니시 안 했을 거 아니야. 아, 인정이네. 서포 차이네. <laughs> 저 형 그는 니값을 하고 있을 뿐. 아, 채팅 미치겠네 진짜.
되는 거지? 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던가?
항상 오브젝트 먹을 땐 체력 비례를 W 써주고. 해불망 딜 잘 들어간다. 이렇게 W로 막아주고. 제리님 막힌 거 아니야? 다들 칭찬이 지금 뭐 <laughs> 행동 하나 하면은 칭찬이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오른 오른. 아, 다들 지금 칭찬이 그냥 내가 아무 별거 안 해도 그냥 칭찬이 막 들어오는데? 점수 주는 중. 아직 오른 101은 안 끝났다. 오른아 저런 <laughs> 아부쟁이들을 믿지마. 처음에 순수한 내 마음을 기억하래. 아, 근데 뭐야, 우리 집 고양이도 갑자기 나한테 와서 비비고 있는데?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내궁도 내가 W로 막을 수 있어요. 오, 더 센데? 저항이? 이것도 우리가 막 좀 급하게 싸우긴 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Airborne, W, airborne, Q, 킬! 아, 까비. 이걸로 Q로 누누님 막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좀 더 길게 하고 싶은데. 일단은 싸우다가 가시갑옷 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강이 마치는데 진짜 이게 플래티넘 솔로 랭크 구간에서도 이렇게 학살하는 그림이 나올 만큼 실제로도 잘 활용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른 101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뿅! 실컷 칭찬 다 말아놓고 강화 안 해줌. 아부와 아양은 다 들었는데 강화는 안 해줌. 아부 다 듣고 강화 안 해주기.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lm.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at shit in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though. C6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